안녕하세요. 답이 보이는 영어 조은호입니다. 오늘 고이 이천십구 년도 삼월 모평 십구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경변화 문제인데요. 심경변화 문제 어떻게 푼다고요? 심경이 처음에 마음이 어땠고 마지막에 마음이 어땠는지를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문에서 사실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를 풀 때는 첫 문장에 한두 문장의 마음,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한두 문장을 봐서 심경이 어떻게 변했는지 요렇게만 보면 사실 십구 번 문제는 어렵지 않죠. 하지만 선생님은 전체적으로 다 읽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보도록 할게요. 자, 내 안에 어떤 것이요, 나에게 말했어요. That 이하에 대해서요. 뭐라고요? By now, 지금까지요. Someone had discovered my escape. 어떤 누군가가 나의 탈출을 발견했을지도 모를 거라고 내 안에 어떤 것이 나에게 말했습니다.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는데 한 문장 더 볼게요. Chilly. 어, 이미 감정을 나타내는 말이 나왔네요. 여기서 단서 표시 해볼게요. 자, 보면요. 이때 it은 가주어고요. to부터 끝까지 여기가 진주어가 되겠네요. 자, 생각하는 것은요, 매우 나를 두렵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어떤 감정이에요? 되게 공포스럽고 두렵다는 표현을 이미 하고 있죠? 처음에 마음, 여러분 기억하죠? 뭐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두려워요? 그들이요, 나를 잡으러 올 거고, 그 다음에 나를 다시 보낼까, 보낼 것을 생각하는 것이 나를 매우 두렵게 만들었대. 어디로요? 굉장히 그 끔찍했던 장소로요. 뭔가 이 사람이 어딘가에서 탈출해서 지금 쫓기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계속 볼게요. 그래서요, 저는요, decided to walk, 저는 걷기로 결정했습니다. 오직 at night, 밤 내내요. 뭐 할 때까지? 제가요, 그 마을로부터 멀어질 때까지요. 계속 봅니다. 자, 삼 일 밤을 걸은 후에요. 엄청나네요, 지금. 영화의 한 장면입니다. 저는요, 확실하게 느꼈어요. That 이하를요. 뭐라고요? 그들이 뭐 한 거를 멈췄다고요? Stop chasing. 자, 나를 추적하는 것을 멈췄음을 저는 확실히 느꼈어요. 열심히 도망 다녔는데 아, 이제 이 사람들 나 안 따라올 것 같아 라고 느꼈던 거죠. I found, 저는요, 발견했습니다. Desert, 원래 desert란 말이 사막이란 뜻이잖아요. 근데 얘는 형용사로 지금 쓰여서 사람이 거의 없는 이란 뜻이에요. 뒤에 있는 오두막을 꾸며주는 거죠. 사람이 없는 오두막을 발견했고요. 그리고 저는 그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Tired 이렇게 있으면 분사구문인 거죠. 되게 피곤해가지고요. 저는 lay down, 누웠어요. 어디에? 이 마루에요. 그리고 곧 잠이 들었습니다. 좀 더 올려서 볼게요. 지금 상황이 굉장히 위급했던 상황이었던 건 거죠.
저는요, 깨어났어요. 뭐에, 뭐 때문에 깨어났어요? 소리예요. 어떤 소리? 멀리서 들리는 교회 시계 소리예요. 그 소리는요, 여기 분사구문에 쉼표 찍고 ing 뭐뭐 하면서 굉장히 부드럽게 울리면서요. 일곱 번 정도요. 울렸던 이 멀리서의 교회 그 시계 소리 때문에 저는 깼습니다. 계속 봅니다. 그리고요, 저는요, 알아차렸어요. that 이하를요. 뭐라고요? 해가 아주 천천히 뜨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저는요, 바깥으로 나갔을 때 제 마음이 뭐였어요? 이제 이 마지막에 이 사람의 마지막 신경 변화가 있겠죠? 그러니까 단서 표시해 볼게요. 제 마음은요, 어떻게 뛰기 시작했어요. 뭘로? 기대와 갈망으로요. 조금 더 희망적인 느낌이 들죠, 지금. 계속 봅니다. 이러한 생각은요, 어떤 생각? 우선 줄 긋고요. 자, 이거 동격의 접속사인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까지겠네요. 제가 곧 어, 이 친구를 만날 거라는 생각은요, 제 걸음을 가볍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처음에는 굉장히 누군가한테 쫓기고 있어서 두려웠었는데 마지막에는 다시 내가 내 친구를 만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찬 내용으로 마무리가 되고 있죠. 그럼 이제 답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려가서 볼까요? 자, 처음에 두려웠던 내용을 봅시다. 그러면 이 번. 그 다음에 뭐 이 번 정도가 좋겠네요. 마지막에 hopeful까지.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문제에서 만날게요.